원래대로 잡아줘, 손도. 잡아. 이거, 예, 예. 왔잖아. 여기서 이미 힘이 잔뜩 주고 뻗으려고 하지만 여기서 정지되어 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자, 오히려 그냥 와서, 마음 편하게 와서, 여기서 그냥 쭉 가는 힘대로, 힘을 거부하지 마세요. 그대로 가는 힘대로, 그대로, 이렇게. 흘러가듯이, 그렇죠. 이렇게, 여기서. 흘러가듯이 쭉 뻗어. 이러면 갔어.
뼈를 살짝 가도 돼요.
느낌이. 느낌 같지?
뼈를 살짝 가도 돼요. 근데 이제 끝으로 가요.
어. 근데, 아까, 그렇지, 그렇지.
네? 한 번 더 해보세요.
이어지는 힘을 그대로 써야 되는데, 자, 봐봐, 나와봐. 아까는 뭐를 했냐면, 이제 내가 이제 마음속 부담이 온 거야. 그래서 이미 힘이 여기까지 왔어. 와서, 어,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힘 못 줬잖아, 지금. 못 뽑고 있잖아, 지금. 아니, 그냥 편안하게 와. 오는 힘 그대로 와서 그대로 그냥 쑥 던져, 이렇게. 쑥 던져. 느낌? 쑥 던져. 그냥 이렇게 가는 힘대로 그냥 쑥. 가는 힘대로 쑥. 그치, 뻗어야지. 어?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이런 슬럼프가 굉장히 많이 와.
이렇게 돼요.
그걸 잘 느껴야 돼. 그러니까 그때마다 내가 한 거를 다시 캐치하는데 내가 지금 뭘 못하고 있나? 뻗는 걸 못하고 있나.
그러니까 그게 뭔지 잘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
그걸 그, 그러니까 그 느낌을 빨리 파악을 해놔야 돼.
예. 네, 네. 원장님 처음 하는 거야?